생활 습관 때문에 제가 목과 어깨가 많이 불편했었어요. 그래서 그 부위를 좀 편안하게 하고 싶어서 요가를 시작하게 되었죠. 어, 일단 가장 처음 만났던 요가 수업 때의 독특한 분위기가 제일 좋았고 또 요가만의 특별한 움직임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게다가 요가의 철학적인 부분들은 배우면 배울수록 저의 생각과 일상을 많이 바꿔주어서 계속 빠져들게 되었죠. 그리고 나서 지금은 제가 요가를 직접 가르치고 있는 일을 하게 되었어요. 요가가 굉장히 자연 친화적이라는 점에서 제가 나고 자라온 이곳 제주와 잘 어울립니다. 때론 숲에서, 때론 바다에서 매일이 변화무쌍한 자연이야말로 최고의 요가 매트가 아닐까요?
저는 예전부터 정적인 운동보단 몸이 부딪히고 기술에 대한 성취감이 있는 운동을 좋아했어요. 그러다 최근엔 크로스핏을 접하게 됐는데 아, 전부터 해오던 운동처럼 저랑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동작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꾸준히 배우면서 몸을 단련하고 있죠. 사실 제 메인 잡은 패션 매거진의 일러스트레이터입니다. 이 둘이 좀 어색한 조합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일을 할 땐 정적이고 섬세하게, 또 한편으론 굉장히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저에게 몸을 단련하는 일은 제가 추구하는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저는 과하지 않게 꾸준히 이 운동을 즐겨보려고요.
어렸을 때 저는 성공하지 못한 엘리트 운동선수였지만 스포츠라는 거대한 문화 속에서 제가 상생할 수 있는 길을 찾고 싶었습니다.
방향 전환의 환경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는
저한테는 이게 실패가 아닌 또 다른 도전의 시작이었습니다.
가동성을 잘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동작.
그렇게 스포츠 과학 분야에서 활동을 하게 되었고 지금은 엘리트 선수들을 분석하고 훈련 프로그램을 만드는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셰프가 요리를 하면 꼭 간을 봐야 되듯이 저도 훈련 프로그램을 만들면 항상 스스로 체크를 해보는 편입니다. 스스로 그 과정을 숙달해서 몸에 배도록 하는 거죠.
땡기는 힘하고 미는 힘하고 밸런스를
트레이닝을 통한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은 언제나 제게 큰 motivation이 됩니다.
이런 대로 주먹. 아, 근데 무게를 좀 안쪽으로 가 있어야지.
늘 저의 자리에서 제 역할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사, 이, 일.